왔어요.
어?
택배 왔어요.
어? 택배 뭐지?
친구들 택배 받았어요. 나 우리도 받았는데.
이게 뭘까요? 너무 궁금한데 이거?
나도 궁금해. 한번 같이 뜯어보실래요?
잠깐만요. 혹시 좋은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아니, 논현 감리교 유아부에서 왔어요.
아, 오, 그렇구나. 그래요, 선생님. 우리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뜯어볼게요.
네. 부장 선생님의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짠짠짠짠. 아, 저쪽 좀 뜯어보세요. <laughs>
안 돼, 안 돼. 됐어요?
아유, 우리 선생님이 포장을 굉장히 잘 해주셨어요.
역시, 그러게요. 택배 아저씨가 마음 놓고 가져다 배달했을 것 같은데요.
아유. 아, 짠짜란, 짜라라란.
됐어요. 짜자, 오, 짜자자. 빨리빨리 열어봐요, 부장 선생님. 너무 궁금해요.
네, 선생님 우리 같이 열어봐요.
네, 하나, 둘, 셋, 짜잔.
네, 둘, 셋, 짜라란. 우와.
우와, 너무 많이 있다. 저는 선생님 이거 뭘까요? 설명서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요, 지금 이 안에 있는 활동할 수 있는 재료들에 대한 설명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우리가 영상도 보내주겠지만, 이것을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아,
좀 읽어보시고 활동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게요. 날짜가 적혀져 있어요, 선생님. 8월 30일?
이거는, 네, 여기 보면 9월 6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물건 받으면 다 먹고 싶거나 뭐가 들었는지 다 꺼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조금만 참았다가 여기 날짜가 있는 대로 여기 날짜 보이시죠? 순서대로 한 봉지씩 꺼내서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먼저 8월 30일 먼저 열어주시겠어요?
네. 그럴까요?
이건 좀 내리고.
예수님과 함께. 짜자자자. 우리 친구들 보여요? 엄청 많아요. 우와, 짜자자. 맛있는 밥맛. 또, 이거 바로 먹는 거예요, 이거? 먹는 거예요?
먹으면 안 되고 그거 활동 재료예요.
안 돼요? 그래요?
마이쮸, 마이쮸.
어머, 너무 귀엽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처럼.
<laughs> 요거는 간식.
와, 또 뭐가 있지? 간식이, 아, 요건 간식이구나. 이것도, 아, 이거는 활동인가 봐요, 선생님. 뭐라고 적혀져 있네요.
네, 여기 보면 짝꿍을 찾아요라는 활동인데요. 8월 30일 예수님과 함께 찾아요 활동을 할 때 여기 안에 보면은 카드들이 들어있어요. 예수님도 있고 또 뭐가 있나요?
우리 친구도 있고 나무도 있고요. 우와.
그런데 여기 보면 이렇게 같은 그림이 두 개씩 있어요. 똑같은 그림이. 그래서 같은 그림 찾기 아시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같이 하는.
아, 그렇군요.
네네. 같은 그림 찾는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요 카드를 뒤집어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 요 봉투 보이시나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 빵끈도 있고요. 빵끈들 보이세요? 빵끈도 있고 한번 열어볼까요?
뭐 하는 걸까요?
여기 보면 예수님과 함께 요 로고 이거 똑같죠? 요거 똑같죠, 똑같죠.
우리 거랑.
예, 요거 또 있고 여기 보면 이 비닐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구멍이 뚫렸어요. 가운데가 뻥. 네. 여기다가
이게
이 뒤집기 게임을 해서 아마 요 마이쮸를 넣어서 뭐 만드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그런 것 같은데요.
네네. 아, 네.
근데 이게 될까요?
그거는 우리가 영상을 이제 주일에 같이 보내드리면 그 활동하는 것을 보고 같이 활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는 8월 30일 간식도 요렇게 간식 요렇게 활동 마치고 같이 드시면 돼요.
8월 30일. 8월 30일입니다.
네. 자, 그 다음 9월 6일 한번 볼까요, 선생님?
그럴까요?
네.
우리 9월 6일. 와, 여기도 먹을 것이 또 있어요. 우리 유아부 선생님들은 우리 친구들 먹는 걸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이야, 활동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맛있게 먹기도 하면서, 아, 좋아.
그러게요.
우유도 있고.
먹으면서, 우와, 소세지, 내가 좋아하는 소세지. 우리 친구들도 소세지 좋아하죠?
<laughs> 아, 소시지하고, 아니, 이거 뭐지?
어?
간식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는 뭘까요? 이거 친구들 뭔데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아, 이거는 간식이기도 하지만 요리 활동도 할 수 있는 재료들이에요.
아, 요리 활동.
네, 9월 6일 예수님과 함께 이겨요 활동을 할 때 아까 그 상자를 열면 이 종이컵이 있었잖아요. 종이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렇게 6개와 그리고 따라란!
공이다.
예수님이 있는 이 공이 이렇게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같이 할 수 있는 그 재료들인데요. 다 한 다음에 요것으로 신나게 재밌게 엄마랑 놀이한 다음에 짜라란 뿅
짜라라란. 아, 이걸로?
케이크 만들기, 미니 케이크 만들기.
우와.
이 빵하고요. 이거 그냥 먹으면 안 돼요. 그럼 절대 요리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오, 초도 있어요.
네, 그래서 케이크. 그래서 요 빵 두 개를 놓고 이 소세지로 양빵을 만든대요. 글쎄, 양빵 어떻게 만드는 거야 도대체.
양? 우와, 진짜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 그리고 여기 요거 보시나요? 요거, 양 얼굴 막, 손, 발.
<laughs> 저 동그란 게 뭐예요? 눈인가?
그래서 이거를 양빵을 만든 다음에 요거로 이제 양 얼굴하고 손발을 이렇게 올려주는 것 같아요. 이거 버리시면 안 돼요. 다 한 다음에 초도 있습니다. 초도 이렇게 다 꽂아서 완성된 걸 꽂아서 맛있게 촛불 끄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맛있겠다.
그냥 먹기만 하면 목이 메잖아요.
맛있는, 너무 맛있겠다.
우유 같이. 야, 우리 유아부 선생님들 센스쟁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최고.
몸이 좋은 것만 또 이렇게 유기농.
근데 또 우리 친구들만 즐겁고 맛있지 않아요. 우리 부모님들 것도 있어요.
역시 우리 유아부 선생님들은 센스쟁이에요. 우와!
뭐가 들었는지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짜자자자. 우와!
엄마들은 뭘 드시나요?
세상에 힘내보아요. 막 이렇게 예쁜 사랑의 편지도 있어.
편지도 있어, 편지!
어머, 어떡해.
편지.
여기 안에 뭐가 있을까요?
나도 먹고 싶다.
우와! 짜자자. 우와, 역시 옛날 추억을 떠올리면, 약과 역시 좋아요.
<laughs> 약과. 이거 아이들 주지 말고 엄마 드세요, 엄마.
엄마, 어머, 엄마만 드시지 마시라고 또 아버님 것까지.
<laughs> 엄마 아빠 같이
두 개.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두 개. 이건 나눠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나눠 드세요. <laughs> 주스.
오, 주스예요. 너무 맛있겠어요.
아, 우리 친구들 또, 왜 엄마 거도 있는데 또 내 건 또 없어요? 여기 보면 뚜루루루루루 보이나?
오, 우와, 이건 또 뭐예요?
여기 선물이에요. 여름 성경학교 선물.
우리 친구들 들리나요? 좀 약간 묵직한 것 같아요.
나는 뭔지 알지?
알죠.
아니, 이거는 선물 받고요. 엄마하고 같이 한번 열어보고요. 매일매일 사용할 수 있어요.
매일매일 사용할 수 있는 거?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처럼 키가 쑥쑥 몸도 튼튼하라고 넣어주신 선물이래요.
뭘까? 영양제?
아니요.
그러면 뭘까요?
<laughs> 궁금하죠?
우리 친구들 궁금해요. 이걸로 사용해갖고 사진 또 올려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유, 그래. 맛있게. 아유, 안 돼.
맛있게?
<laughs> 네.
<laughs> 네, 우리 친구들 잘 사용하면 되겠어요. 와.
자, 와, 우리 친구들, 그리고 어머님들 잊지 마실 것은, 자, 9월 6일, 그리고 여기
8월 30일
네, 잊지 마시고요. 반드시 그 날짜에 이 재료들 꺼내주셔서, 네, 같이 아이들이 영상을 보면서 활동하고 먹을 수 있도록 꼭 준비해 주세요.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죠?
최고로 잘할 거라 믿어요, 우리 친구들.
믿습니다.
부모님들 꼭 도와주세요.
네, 그러면 우리 주일에 만날게요. 우리 같이 예수님과 함께 할까요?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시작! 예수님과 함께!